이게 뭐냐?
아, 담벼락이 있네?
이거 위에다 올려놔야지.
반지 입고 다. 너도 이랬을 거 아니야.
애들도 보지 마.
아, 참 시골스럽다. 저렇게 동네에서 그냥 골목길에 돌아다니고. 아, 저 많이 올라와 있네.
그지? 그러니까 다 올라왔다니까?
오늘 숯불에다 먹나?
응.
아, 숯불 저렇게 보기 안 좋은데.
안 좋아, 저 숯불.
응, 응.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진짜 엄청 안 좋아. 저거 다, 기름이 다, 저거,
우리도 목살에다 맥주 딱 두 개 남았는데 그거 먹을까?
아, 안 돼, 안 돼. 네.
얘 낭만이 없어.
지금까지 먹은 거 뭐야.
아, 지금은 이제 먹는 게 아니지.
낭만이야.
낭만을 먹는 거지.
왜?
색깔이 근데 왜 이렇게 하얗냐?
그, 나, 내 건 그렇다니까?
푸르죽죽하네. 이게 뿔그러죽죽해야지.
그 나는 이상해. 이게 왜 내가 못 맞춰서 그런- 이거 봐. 같은 건데도.
근데 나름 스모카 분위기는 있네.
<laughs>
난 뻘겋잖아.
이거 봐봐.
내 건 에스 나인이라 그래.
내 여기 이렇게 서 있어 볼게. 나 한번 찍어줘. 내 걸로.
어, 어. 근데 찍을 필요 없어. 이거 가지고 이렇게 찍으면 자동으로 찍혀.
아니, 나를 찍으라고. 아, 싫어.
그러니까.
아, 저걸로 찍어야 되네.
야, 해 떨어지네. 빨리 찍어. 지금 빨갛게 하네.
뭐야?
치감이 없네.
그치. 그러니까 내가 내 사진이 이상하다니까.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지. 가운데로. 아니, 그,
야, 참 많아.
나 얼굴 잘 안 보이지?
음, 작아 보여. 하나, 둘. 어, 야, 야, 이거 운치 있다. 어? 되게 운치 있는데?
아, 그래?
음. 여기 초, 이게, 이 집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어.
그치?
자, 저거 없어지기 전에 빨리 확대해서 찍는다, 이번에는.
아, 얼굴 확대하지 마.
아니, 아니, 쟤, 그래야지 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저, 저, 저. 너 위주가 아니고 쟤 위주로 확대하는 거야.
자, 쟤 반 걸쳐졌어. 너 밑에는 잘린다.
응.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됐어. 야, 대박. 이제.
아니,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사진기를? 나 왜 이러니?
네.
얼굴이?
잘랐어, 왜?
나 이렇게 생겼어?
응. <laughs> 그럼 뭐 어떻게 생겼는데?
더 예쁜 줄 알았지.
<laughs> 야, 해 떨어진다. 야, 실시간 완전히. 야, 줌 좀 당겨볼까? 야, 줌, 줌, 아이고, 줌, 줌, 됐어. 아이씨, 왜 이래. 줌, 줌. 야, 이, 이거 줌 당겼어.
어?
자,
잠깐만. 어, 아, 안 보인다. 어, 어떡해.
그 줌 당겨서 찍어야 돼.
아니야, 그냥 이거 이미지만.
아이고, 다 넘어갔네. 야, 그래도 오늘 해놈이 봤다?
야, 씨, 존나 못생겼네.
응? 존나 못생겼다고? 응?
어.
누가?
아! 이게 어쨌든 간에, 그, 저기 뭐지? 이게 실루엣만 보이는 게 더 예쁜데. 이거 왜 화나냐?
어,
응?
어쨌든 해놈이 봤다. 잉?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봐, 한, 한 장의 그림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해서 쇼핑 검색하면 돼지 나와. 아, 아프다,
야, 돼지 옆차기 한 대 맞아볼래나, 아주, 씨.
저기, 딱 이거 검색 누르면 그런 거 아니야? 네, 한돈입니다.
한 근이겠지.
아니, 그 있잖아. 돼지 그 브랜드 한돈.
알어. 음. 어쨌든 해놈이는 봤네.
나 이런 걸 원한단 말이야. 이거 해서 검색했거든?
중해봐. 이 동네 풍경을 한번 쭉 다 보고.
어, 다, 아니, 이거 봐봐. 이거를 검색했는데 이런 거 나와. 이렇게 해야지, 이런 거. 어?
그렇게 안 나와.
왜? 왜 안, 아, 이게 카메라 따라서 틀린가? 어?
저게 뭔, 뭔, 뭔 펜션? 선비치?
어떤 거?
이거? 솔비치? 아, 소나무가 있으니까 솔비치. 저쪽에 있는 게 선유봉. 저기 내일 아침에 갈 거 선유봉.
나 이런 거 좀 한번 찍어줘봐, 나중에. 이런 거. 이런 거. 어디 찍어야 돼?
내일 저녁에 찍자.
아, 좋은 카메라 있었으면 좋겠다. 어? 내 카메라가 마음에 안 들어.
그게 카메라냐? 핸드폰이지?
아버지 핸드폰에 보면 카메라가 마음에 안 들어. 응?
근데 물이 많이 들어왔다 또. 이만큼 들어왔네. 와, 되게 많이 들어왔네.
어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응? 됐어, 됐어.
저쪽이 내항, 내항 마을. 아, 시골스럽다.
자, 오늘은 일찍 자고 내일 아침에 다섯 시에 일어나서 산에 가야지. 오늘은 여기서 끝.